올해 초 기아의 야심작인 니로 차량이 출시가 되고 시장에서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상황이죠. 현재까지 하이브리드 외에 전기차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최근 니로 전기차가 국내 시장에 출시가 된다고 알려드렸는데 이번에는 최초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스펙이 공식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니로가 곧 완성체가 되겠네요. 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신형 니로가 출시되었지만 여전히 기아의 공홈을 보면 EV 카테고리에는 기존 니로 EV가 노출되어 있습니다. 니로 EV는 올해 상반기쯤에 출시가 된다고 알려드렸죠. 리마인드 차원에서 다시 알려드리면 스웨덴 법인을 통해서 확인된 공식 자료는 니로 전기차는 64kWh의 배터리를 장착하고 있고요. 287마일을 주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마일 단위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mile to kilo로 단위를 환산하게 되면 1회 충전 시 WLTP 기준으로 약 463km를 달릴 수 있다고 예상해 볼 수 있죠. 글로벌에서 가장 깐깐한 국내 환경부 기준으로 본다면 실제 주행거리는 많이 줄어들게 되는데 약 한 380km에서 400km 초반 정도가 예상됩니다. 따라서 니로 전기차는 기존과 거의 유사한 주행거리가 예상되지만 차량이 더욱 커졌죠. 욕심 같아서는 더욱 멀리 주행하면 좋겠지만 니로는 가성비가 중요한 차량이라서 아마도 적정선에서 타협을 한 것 같아요. 전기차의 주행거리가 최초로 확인된 공식 자료가 바로 스웨덴 기아 법인이었는데요. 이번에는 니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다시 스웨덴 기아 법인을 통해서 확인되었습니다. 이쯤 되면 해외 기사를 보면 전기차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의 스펙이 기아의 스웨덴 법인을 통해서 공식으로 확인된 것을 알 수 있는데, 깐깐한 유럽 시장에서 전기차는 기아와 현대차 입장으로 보면 새로운 기회입니다. 현대차 그룹은 내연기관 시대에서 좀 늦게 시작을 했지만 전기차로 넘어가는 지금은 현대차 그룹에서 큰 기회가 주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많이 신경을 쓰는 시장 중에 하나가 유럽 시장인데요. 스웨덴에서 현대차 그룹은 테슬라를 뛰어넘는 전기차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난번 니로 전기차의 스펙도 그렇고요. 이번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도 동일한 루트로 공개된 것 같네요. 이 부분 제 생각입니다. 그런 공식 스펙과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신 하이브리드 차량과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유럽 시장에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은 정말 높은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국내에서 하이브리드 차량이 없어서 구입하지 못하는 이치와 비슷한 것이죠. 자동차 채널인데 차이점부터 알고 넘어가시죠. 우선 내연기관 엔진과 전기모터가 조합된다는 점에서 하이브리드 차량과 비슷합니다. 차이점은 하이브리드 차량은 충전을 하지 않죠. 하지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은 충전을 해야 됩니다. 따라서 차량에는 전기차처럼 충전 포트가 제공됩니다. 그럼 전기차와 비슷하네요.
전기차와 충전을 한다는 점은 비슷하죠. 하지만 충전을 해도 되고요, 안 해도 됩니다. 즉 선택사항이라는 것인데, 따라서 충전을 하기 힘든 환경이라면 내연기관처럼 그냥 주유만 하고 이동하면 되죠. 내연기관 엔진을 달고 있기 때문에 전기차처럼 충전에 대한 부담감을 가질 필요가 없는 차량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덕분에 훨씬 멀리 이동할 수 있고요. 전기모터가 조합이 되면서 도심과 같은 시내 주행거리는 웬만하면 전기모터만으로도 주행할 수 있습니다. 연비 향상에서도 큰 도움이 되고 제조사 입장에서는 환경오염까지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자동차 제조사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을 기본화하고 있죠. 한 가지 더 하이브리드 차량과 차이점이 있다면 하이브리드 차량보다 전기 모터를 활용하는 비율 자체가 좀 더 높은데요. 좀 더 강력한 전기 모터와 훨씬 큰 대용량 배터리를 장착하고 있기 때문에 저속에서만 개입하다가 좀 더 큰 힘이 필요하면 내연기관으로 전환되는 하이브리드 차량과 다르게 전기 모터와 배터리 힘만으로도 웬만한 출퇴근 거리는 이동할 수 있습니다. 기존 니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전기 모드로 40km를 주행할 수 있었죠. 이 정도면 도심에서 짧은 출퇴근 거리는 충분히 이동할 수 있는데요. 그럼 왜 국내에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을 출시하지 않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좀 더 높은 전기 모터의 출력과 훨씬 큰 용량의 배터리가 추가되면 가격이 올라가게 되죠. 하이브리드 차량보다 가격이 많이 높아집니다. 국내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얻고 있는 하이브리드 차량의 경우도 일반적인 내연기관보다 최소 200만원부터 300만원 정도는 더 구입해야 살 수 있는 차량이죠. 이런 이유에서 국내 도로에서 보기 힘들지만 국내에서 가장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준중형, 투싼이나 스포티지, 중형급, 싼타페, 소렌토와 같은 차량이 유럽에서는 대부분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처음으로 확인된 스펙을 보면 총 출력에 해당되는 시스템 출력은 총 185마력으로 기존보다 약 44마력 정도가 증가했고요. 배터리 용량은 11.1kWh로 기존보다 많이 커지면서 전기 모드로 주행 시 60km까지 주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기존에는 40km 정도를 주행했는데 무려 20km나 늘어났어요. 이 정도라면 웬만한 도심의 주행은 전기 모드만으로 가능할 것 같은데요. 만약 도심에서 출퇴근 용도로 이 차량을 구입한다면 전기차를 한 대 더 추가한 것 같은 매력이 있겠죠. 주말에는 내연기관처럼 가득 주유를 하고요. 충전을 가득한 상태로 이동한다면 전기차처럼 주행거리에 대한 부담감은 완전하게 잊어도 될 것 같아요. 참고로 국내 유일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제공했던 니로 차량의 공식 주행거리가 840km였죠. 하지만 실제 주행거리는 1000km를 넘게 운행하시는 분들도 자주 볼 수 있었습니다. 전기차와 하이브리드의 장점을 결합한 차량이 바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그런 스펙을 좀 요약해보면 1.6 가솔린 GDI 엔진에 84마력의 새로운 전기 모터로 구성된 신형 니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은 기존보다 총 출력에 있어서 40마력 이상 출력이 높아졌고요.
개선된 전기모터는 기존보다 약 23마력 정도가 높아졌는데 여기에 11.4kWh의 배터리로 더욱 커지면서 전기 주행 모드 시 주행거리가 60km로 늘어났습니다. 신형 니로에서 확실한 powertrain의 변경은 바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이었네요. 니로 하이브리드 차량이나 니로 전기차가 니로 차량을 좀 개선한 powertrain이라고 한다면 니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은 배터리 용량을 포함한 출력 부분도 크게 향상이 되었고요. 여기에 주행거리까지 크게 늘어나면서 신형 니로만의 경쟁력을 제대로 보여주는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가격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신형 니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은 하나 기준으로 약 5천만 원에서 시작이 되는데 니로 하이브리드 풀 옵션이 4천만 원에 도달하면서 국내에서 가격에 대한 이슈가 정말 많았죠. 이건 여러분의 선택이 되겠지만 5천만 원이라는 가격을 알고 보셨다면 국내에서 출시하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도 함께 알려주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신형 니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의 스펙을 알려드렸는데 국내 시장의 출시 여부는 현재까지 미정이고요. 신형 니로 전기차는 상반기 중에 출시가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니로 전기차 영상은 지금 보시는 화면 위쪽에 남겨놓을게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잊지 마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정확한 신차 소식을 빠르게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정확한 신차 정보를 빠르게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